비 온 다음에는 꼭 점검을 하셔야 돼요. 파놓은 고랑 왜 또 파냐고요? 이러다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꼴이 너무 엉망이죠. <laughs> 비 온 다음에 꼭 해야 되는 작업들 알려드리려고 비 온 뒤에 해야 되는 일들을 지금 하다가 촬영하는 거라서 땀이 너무너무 많이 나고 얼굴이 완전 빨갛습니다. 이러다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삽질을 한 1시간 정도 했어요. 이런 목수건이랑 햇빛 가리개, 선글라스, 장갑 꼭 필요합니다. 비 온 다음에는 땅이 살짝 굳을 때 나오셔가지고 꼭 점검을 하셔야 돼요. 비 온 다음에 해야 되는 일 첫 번째, 이 삽을 가지고 고랑을 파야 됩니다. 파놓은 고랑 왜 또 파냐고요? 사례를 보여드릴게요. 어제 비가 와서 물이 고였어요. 제가 말랐을 때 땅을 팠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기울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정확하게 판단이 안 섰던 거예요. 나름대로 열심히 판다고 팠지만 이쪽이랑 여기 제가 지금 살짝 덮어놨습니다. 다른 밭에도 이런 상태인 곳들이 꽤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물이 고였었고요. 저기 보이시나요? 거의 저기 물바다입니다. 열 시간 정도 비가 왔는데 저 상태면 장마철에는 물바다가 될 거예요. 그리고 다른 곳이 물이 빠졌을 때도 저기는 계속 물이 고여 있잖아요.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요. 뿌리 쪽이 어, 물이 너무 많이 차서 뿌리가 썩을 수도 있어요. 비가 온 다음에 이렇게 물이 고이는 곳이 발견되면 흙을 퍼다가, 아휴, 한 손으로 하니까 힘드네요. 이렇게 퍼서 우와, 우와, 우와. 흙이 무겁습니다. 젖어서 메워주세요. 이 메운 옆쪽이 또 고이잖아요. <laughs> 고인 물이 그대로 있지 않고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 이쪽 아래쪽 경사가 있는 방향을 더 파서 이쪽에서 물이 이렇게 와서 저쪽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높이를 조정을 해주셔야 돼요. 아이고, 손목이 아프네. 한 손으로 하니까. 안 그래도 힘도 없는데 이거 한 손으로 하고 있어. <laughs> 아, 멍청이. 이 땅이 마르면 삽질이 잘 안 돼요. 땅이 단단해지잖아요. 비 온 다음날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물이 고인 곳은 메워주고 전체적으로 물이 흘러나갈 수 있는 배수로를 정비해준다. 첫 번째, 배수로 정비입니다. 아, 오늘 진짜 너무 덥다. 햇빛 보이시죠? 얼굴 다 탔어요. 시원한 거 꼭 준비하세요. 다음으로 해야 될 건 잡초 뽑기예요. <laughs> 잡초는 정말 수없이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정말 중요한 작업이고요. 제가 지난번 잡초 특집 때 말씀드린 것처럼 잡초는 땅이 촉촉할 때 잘 뽑힙니다. 잡초들은 제 작물들과 다르게 비가 온 다음에는 더 잘 자랍니다. 우후죽순이라는 말이 있죠. 우후잡초예요. <laughs> 땅콩은 뿌리가 자라야 되잖아요. 근데 이 옆에 이렇게 잡초가 있으면 안 되니까 뽑습니다. 어? 이것도 지금 이거는 피 같죠? 뿌리가 나와요. 지난번에 마른 땅에서 뽑았을 때는 이렇게 잘 안 뽑혔어요. 근데 땅이 좀 젖으면 잘 뽑힙니다. 장마철에 우리가 한동안 이 밭을 안 나와 보죠. 이 잡초들은 제 세상인 것처럼 마구마구 자라납니다. 완전 잡초밭이 되는 거예요. 우리 잡초 안 먹을 거니까 비가 조금 왔을 때 살짝 그치는 틈을 타서 잡초들을 뽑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
비 오고 난 다음에 해야 되는 세 번째 작업은 바로 바닥에 닿는 잎 있죠. 특히 수박 같은 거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다 있잖아요. 상태를 봐서 마르거나 반점 같은 거, 그리고 또 노랗게 시들거나, 이게 땅에 이렇게 닿아서 무른 거예요. 그럼 이 병이 이렇게 타고 다른 잎으로 가지 않도록 따줍니다. 이 작물들이 땅에 있는 세균들에 옮지 않도록 해주는 거예요. 비 온 다음에 이 식물들이 빨리 말라야 되잖아요. 밑에 잎이 빡빡하게 이렇게 있으면 통풍이 안 돼서 응애 같은 벌레가 잘 생깁니다. 땅에 있는 세균을 위로 옮기지 않도록, 그리고 이 식물의 통풍을 위해서 시들시들해진 잎들을 떼줍니다. 비 온 뒤에는 이거 한 번씩 꼭 해주셔야 돼요. 잡초 뽑으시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볼까요? 땅바닥에 닿는 잎들 있죠? 땅에 있는 병균을 옮기는 이런 건 떼주세요. 땅에 닿을랑말랑 하는 게 있네요. 통풍을 위해서 뜯어줍니다. 이런 깻잎 같은 것도 아래쪽에 보시면 땅에 붙어 있잖아요. 뜯어주세요. 어? 어떡해. 뽑아버렸다. 얘는 어차피 죽을 거였나 봐요. 이 정도 힘에 뽑히는 거 보면. 비 온 다음에 병의 전파를 막기 위해서 따주고요. 상추 같은 것도 비 온 다음에 이렇게 쳐져가지고 바닥에 닿잖아요. 상처를 입어서 이거 봐요. 이렇게 됩니다. 상한 거, 이런 것들을 뜯어줘야 돼요. 마지막으로 비 온 다음에 해야 되는 일, 살균과 살충입니다. 꼭 이 약을 쓰시라는 건 아니에요. 다른 약도 좋은 거 많습니다. 땅속의 균들이 이제 물과 함께 막 땅 위로 올라와요. 땅에 붙어있는 잎사귀에다가 감염을 시키죠. 그럼 그 잎사귀들에서 점점 병이 퍼져서 전체 식물이 으에 <laughs> 죽습니다. <laughs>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살균제를 꼭 쳐야 되고요. 비 오고 나면 벌레가 또 그렇게 난리가 나요. 아주 그냥 난리 났어. 완전 파리피클이야. <laughs> 비에 씻겨나간 벌레들이 땅에 이제 떨어지면서 거기서 또 알도 낳고 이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방제를 해주셔야 돼요. 우리가 텃밭에는 어, 농장처럼 한 가지 작물을 쫙 심어가지고 대량으로 확 하지 않잖아요. 뭐 농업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뭐 고추에는 이 약 쓰고 감자에는 이 약 쓰고 다 달라요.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걸 다 준비할 수 없습니다. 범용으로 쓸 수 있는 친환경 약재 이런 것들을 준비하셔가지고 비가 오고 나면 그냥 전체적으로 다 해주세요. 일단 살균 먼저 해주시고요. 오이의 노균병, 고추의 탄저병, 감자의 역병, 물이 또 이렇게 식물 위까지 차올라온 상태에서 막 이렇게 물이 흐르잖아요. 그러면 여기 있던 병균이 이쪽으로 옮겨갑니다. <laughs> 그래서 밭에 다 퍼지는 거예요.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살균 꼭 해주시고요. 살균이 끝나면 살충도 해주세요. 벌레들이 꼭 잡초는 안 먹고 제 작물만 먹더라고요. 맛있나 봐요. 잘 키웠나 봐. <laughs> 첫 번째, 고랑 정비. 물이 고인 곳을 메워주시고요. 두 번째로는 잡초 뽑기. 비가 오고 난 다음에는 잡초가 정말 쑥쑥 잘 뽑혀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땅바닥에 닿은 이파리가 색깔이 변했거나 아니면 시들어가고 있거나 이러면 다 따주세요. 통풍과 땅에 있는 균의 방지를 위해서 하단의 잎을 떼주시는 그런 작업들을 해주셔야 해요. 네 번째, 살충과 살균입니다. 식물의 잎 앞뒷면에 골고루 살균을 해주시고 조금이라도 내 식물의 즙을 빨아먹지 못하게, 내 식물을 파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비 온 다음에 살충과 살균 동시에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장마 소식 때문에 마음이 뒤숭숭하시죠? 저도 그래서 임시 대책으로 비닐을 이렇게 쳐놓긴 했는데 비닐의 단점이 물이 고인다는 거였어요. 지금이야 뭐 하루 비가 왔으니까 이 정도 처지는 정도였거든요. 장마가 되면 비가 막 때려 부을 거잖아요. 그러면 이게 처지면 찢어져서 이대로 주저앉으면서 식물들 위를 덮치면 식물들이 죽겠죠. 제가 이 위를 골판 렉산이라고 하는 투명 슬레이트가 있어요. 폴리카보네이트로 된 거. 여러 가지 소재들을 고민하다가 그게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. 가격도 저렴해요. 비닐보다 조금밖에 안 비싸요. 이십 미터짜리를 구매했는데 물론 이 미터씩 커팅이 돼서 올 거지만 이 미터짜리 열 장이에요. 한 칠만 원 정도 했어요. 이 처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골판 렉산 걔를 여기다 덮어줄 거고요. 그건 단단하기 때문에 처지지 않아요. 그리고 여기 경사가 있어서 빗물이 이렇게 타고 내려갈 수 있어서 장마에도 안전하게 식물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거예요. 배송이 오면 보여드릴 거고요. 제 다른 식물들은 요런 지지대가 아니라 다른 형태의 활대도 있고 삼각 지지대도 있고 다 모양이 달라요. 캠핑 사 년 차의 노하우를 가지고 렉산 골판을 어떻게 설치하는지 좀 설계를 한 다음에 다음 주나 다음 다음 주에 보여드릴 거예요. 장마 준비만 특집 시리즈로 해야 되겠네. 제가 제 컨텐츠에 방문자 비율을 봤더니 장마 관련 컨텐츠가 가장 보시는 분이 <laughs> 많아요. 오늘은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할 일, 그리고 비 온 다음에 할 일들을 몇 가지 알려드렸고요. 저처럼 이렇게 걱정이 많아서 완전 걱정 인형 스타일 그러신 분들은 제 얘기를 참고하셔가지고 비 오기 전에 한번 나오셔서 정비하고 장마 기간 사이사이에 나오셔가지고 또 정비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고요. 굳이 안 따라 하셔도 돼요. <laughs> 적당히 먹을 정도 수준만 비 가려주시고 직장 다니시면서 혹은 댁에 계시다가 취미생활로 텃밭 하시는데 너무너무 힘들잖아요. 그러지 마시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에서만 정비를 하시고 장마 대비를 여러분들 잘 하셔가지고 풍년을 기원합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